그대 그리운가요? 심원 이향숙. 봄으로 향한 기다림의 시간, 가슴 아픈 세상이 새봄은 사람들의 마음에 우울함으로 몹쓸 전염병으로 봄의 기운이 쓸쓸하다. 좋은 시절은 간데없고 모두가 자신만을 위한 개인주의가 되어가는 지금 그대 그리운가요? 예전의 아름다운 마음씨가 유년 시절 내 고향 홍성에서 너른 들판에서 뛰어놀던 그리운 시간입니다. 서울로 유학가서 덕수궁길 걷던 모습이 그리운 건 왜일까? 정릉 계곡물 추억이 그리운 시간, 그대 그리운가요? 그때 그 시절이 그립다. 정이 맑은 물처럼 흐르던 세상, 그 아름다운 세상이 그립다. 살맛나는 그 시절이.